우리 다 같이 찬송가 292장, 292장의 찬송을 함께 부르겠습니다. 찬송가 292장입니다. 주 없이 살 수 없네 죄인의 구주여, 그 귀한 보배 피로 날 구속하소서. 구주의 사랑으로 흘리신 보혈이 내 소망 나의 위로 내 영광 됩니다. 주 없이 살 수 없네. 나 혼자 못 서리. 힘없고 부족하며 지혜도 없도다. 내 주는 나의 생명 또 나의 힘이라. 주님을 의지하여 지혜를 얻으리. 주 없이 살 수 없네. 내 주는 아신다. 내 영의 깊은 간구 마음의 소원을 주밖에 나의 마음 뉘 알아주리요. 내 마음 위로하사 평온케 하시네. 주 없이 살 수 없네. 세월이 흐르고 이 깊은 고독 속에 내 생명 끝나도 사나운 풍랑일 때 날 지켜주시니 내 곁에 계신 주님 늘 힘이 됩니다. 아멘. 오늘 함께 묵상할 말씀은 요한일서 4장 4절부터 6절의 말씀입니다. 요한일서 4장 4절부터 6절입니다. 신약성경 391면입니다. 요한일서 4장 4절부터 6절입니다.
제가 받들어 읽겠습니다. 자녀들아, 너희는 하나님께 속하였고 또 그들을 이기었나니 이는 너희 안에 계신 이가 세상에 있는 자보다 크심이라. 그들은 세상에 속한 고로 세상에 속한 말을 하매 세상이 그들의 말을 듣느니라. 우리는 하나님께 속하였으니 하나님을 아는 자는 우리의 말을 듣고 하나님께 속하지 아니한 자는 우리의 말을 듣지 아니하나니 진리의 영과 미혹의 영을 이로써 아느니라. 아멘. 여러분, 오늘 본문에서 요한은 이 소속에 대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이 본문에서 사도 요한이 소속에 대해서 다시 한번 말하는 이유는 당시 초대교회 상황이 거짓 선지자들이 득세하고 그들이 여러 가지 말들로 성도들을 미혹하고 있으나 하나님께서 난 부르심을 받은, 하나님으로부터 부르심을 받은 하나님께서 난 자들인 너희들은 이미 그들의 미혹과 유혹을 이겨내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 가지 어려운 외적 내적 상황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려고 노력하고 있는 이겨낸 사람들이라고 칭찬하는 것과 함께 하나님을 믿는 그 믿음 안에서 상황이 어떠하든 세상이 어떠하든 거짓 메시지들이 어떻게 들리든 미혹당하지 말고 진리 안에서 끝까지 분별하고 끝까지 인내하면서 이겨내라고 권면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에 대해서 여기서 본문에서 말하고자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세상을 이겼다는 것이고 세상에 있는 어떤 존재보다 하나님은 비교할 수 없이 크시다라는 관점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세상을 살아가다가 보면 때로는 세상이 너무나 커 보일 때가 있습니다. 또 큰 문제들이 내 닥쳤을 때 나는 굉장히 작게 느껴지고 큰 문제들이 너무나 커 보일 때가 있습니다. 또 때로는 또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보다 세상에서 말하고 있는 메시지들이 나에게 더 이익이 되고 더 듣기 편하고 좋을 때가 있죠. 때로는 어떤 성경에 대해서 이해하기 어려운 메시지들이 있었으나 거짓 메시지들을 통해서 듣다 보니까 야, 이것이 더 이해하기가 편하다, 이것이 더 풀어지는 것 같다라고 더 정확하다라고 생각되어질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하나님은 세상보다 더 크신 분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의 진리가 세상의 어떠한 달콤하고 유려한 말보다 능력 있는 생명의 말씀이기 때문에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 세상에서 살아가지만 세상 속에서 우리를 유혹하고 미혹하고자 하는 메시지들을 따르지 말아야 할 것이고, 또 그것에 대해서 두려워하거나 겁내지 말고, 또 귀 기울이거나 마음을 뺏기지 말고 온전히 진리의 말씀 가운데에 또 말씀과 씨름하면서 말씀 안에 담겨진 생명의 보화와 진리를 바라보면서 나아가라 라고 말하고 있다는 것이죠. 그러므로 우리가 먼저 믿음 안에서 분명히 해야 될 것은 무엇이냐라고 할 때 잘못된 가르침이 무엇인지 일일이 찾아서 판단하는 문제가 아니라, 또 이단이나 거짓 가르침과 메시지의 잘못된 부분을 찾아보고 그것에 대해서 창념하여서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내가 분명히 온전히 하나님 앞에서 바로 속해 있는지를 점검하고 돌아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종교개혁자 루터는 죄된 인간의 상태를 노예 의지론이라는 말을 하면서 인간은 오로지 두 가지 상태만 존재한다라고 말했습니다. 이 두 가지 상태는 하나는 하나님께 속해 있는가 아니면 사탄에게 속해 있는가라는 것이죠. 이 두 가지 상태를 통해서 인간은 존재가 증명될 수밖에 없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이는 우리가 하나님에 의지해서 하나님께 속하여 살지 않으면 결국 죄된 인간이라는 존재는 자기는 스스로 내 의지와 내 뜻대로 살아간다고 내가 생각할 수 있겠지만 결국은 사탄의 유혹과 세상의 거짓 메시지들 속에 매몰되고 또 그 안에서 사탄의 어떤 메시지에 따라서 살게 돼서 죄를 계속해서 낳게 되는 그런 연약한 존재들이다라고 말하는 것이죠. 그렇다면 요즘 현대를 살아가는 신앙생활하는 사람들, 교인들을 바라볼 때 이런 형태로 나타나는가, 어떻게 나타나는가라고 살펴보니 보통 세 가지의 상태로 나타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첫 번째는 완전히 하나님께만 속해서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사람이고, 두 번째는 완전히 세상 속에 있어서 사탄에 속해서 살아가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세 번째 부류의 사람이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과 세상의 반쯤씩 양다리를 걸쳐서 교회에서도 잘 다니는 것 같고 또 세상에서도 잘 살아가는 것 같은데 조금 애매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첫째와 두 번째 사람은 잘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따르는 사람인가, 아니면 죄를 따라서 사탄의 어떤 방식대로 살아가는 사람인가, 세상의 방식대로 살아가는가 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런데 세 번째 사람은 교회 열심히 다닙니다. 신앙생활도 열심히 하는 것처럼 보입니다. 또 때로는 교회 봉사도 합니다. 뭐 교회를 위해서도 애쓴다라고 말을 하죠. 그런데 문제는 세상에서는 교회에서 배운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세상의 방법과 세상의 가치와 세상의 룰을 따라 그대로 세상의 메시지대로 살아가는 것이죠. 그래서 참 애매합니다. 교회에서는 보면 참 성실해 보이는 것 같고 인사도 잘하고 또 봉사도 하고 뭐 여러 가지 지켜야 할 생활도 하는 것 같아요. 겉으로 보기에는 교회 가르침을 잘 따른 것 같기도 합니다. 그래서 말씀을 따라 잘 살아가고 있는 것처럼 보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그 안에는 잘 들여다보면 세상의 가르침과 메시지들이 가득 차 있는 사람이 있다는 것이죠. 따라서 교회 안에서 어떠한 말을 하고 어떠한 태도를 취하고 어떻게 해야만 내가 교회 안에서도 인정받을 수 있는지를 너무나 잘 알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사람들로부터 인기와 칭찬을 어떻게 하면 얻을 수 있는지도 잘 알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 세상의 방식대로 신앙생활을 잘 하는 척 하면서 교회 안에서 살아가는 겁니다. 그래서 결국 하나님의 말씀을 내가 씨름하고 묵상하고 그것을 내 안에서 죄된 습관을 쳐서 복종시켜서 하나님의 뜻을 살아내고자 하는 사람들의 몸부림이나 애씀이나 신앙적 결단이 아니라 내가 처한 모든 상황 속에서 세상의 가르침과 메시지를 기반으로 살아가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이죠. 세상에서 취했던 방식과 그대로 내가 인정받고 내가 좀 더 존중받고 존경받고 인기를 얻고 어떠한 명분을 취하고 업적을 내는 그런 방식대로 자신을 관리하고 그렇게 보이도록 하는 것입니다. 그러한 것이 바로 교회를 다니지만 세상의 방식대로 살아가는 애매한 사람, 바로 현대의 세상의 가르침이고 거짓 메시지대로 따라가는 그 사람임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결국 보면 이 세 번째 사람도 엄밀히 따져보면 하나님께 속하지 않은 사람입니다. 자신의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이 없는 삶을 살아가는 것과 또 교회에서조차도 인정받고자 하는, 또 종교적으로 잘하고 있다라고 칭찬받을 수 있는 것을 위해서 신앙을 가진 척하면서 집중하고 살아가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속하지 않다라고 말할 수 있는 것이죠. 그러므로 우리는 어떠한 모습이어야 합니까? 하나님께 속한 사람으로서 살아야 합니다. 그것은 세상에서나 교회에서나 혼자 있을 때서나 어느 때에든지 하나님이 나와 함께 관계를 맺고 지금 이 순간에도 하나님의 말씀이 내 안에서 온전히 이루어지고 하나님 나라가 내 삶을 통해서 나타나기를 바라면서 살아가는 삶의 모습이라는 겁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그리스도인으로서 하나님께 온전히 속한 삶을 살아야 한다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내가 살아가는 일상에서 하나님과 함께하고 있다는 의식이 있어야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세상에서 살아가면서도 세상의 여러 가지 메시지와 가르침과 또 때로는 하나님의 말씀과 구별되지 않은 그런 상황 속에서도 끝까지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기로 결단하고 결정하고 애쓰는 사람이라는 겁니다. 인정받음과 성공과 명예와 인기보다 진실되고 진리를 추구하는 삶을 살아가는 것을 말하는 것이죠. 그렇다면 하나님께 속한 사람은 어떤 삶을 살게 되는가? 좀 살펴보면 첫 번째는 세상을 이기는 삶을 살게 됩니다. 1절의 말씀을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자녀들아, 너희는 하나님께 속하였고 또 그들을 이기었나니 이는 너희 안에 계신 이가 세상에 있는 자보다 크심이라. 여러분, 이때의 이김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 가운데 승리하신 사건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죄에 대하여 온전히 죽고 사탄의 모든 궤계와 유혹을 이기고 모든 죽음과 사망의 권세를 예수께서는 십자가에서 승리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그 예수를 믿음으로 고백하고 주로 고백하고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우리의 삶의 중심으로 삼기로 결단하며 살아갈 때에 우리는 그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능력에 힘입어서 세상 속에서 이미 이긴 자들로 살아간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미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승리를 취한 사람들입니다. 우리가 세상 앞에서 연약해 보이고 우리의 존재가 너무나 나약해 보이고 이렇게 실수하고 저렇게 넘어지고 이렇게 치이는 삶이라고 생각되어 된다 할지라도 우리가 십자가를 의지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하고 하나님의 능력을 의지할 때에 이 세상을 이기신 하나님께서 세상의 모든 권능을 가지고 계신 우리의 주님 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모든 죄와 악을 이기시고 사망의 권세를 무너뜨리시고 우리를 자녀 삼으셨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께서 주시는 부름 가운데 살아가는 우리의 삶은 담대하게 하나님께서 주신 승리와 하나님께 함께 하심으로 인하여 살아갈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특별히 진리 되신 구주 예수 그리스도를 온전히 믿고 따라서 살아갈 때에 진리와 거짓을 분별할 수 있는 지혜가 주님께서 주심으로 풍성하게 되고 또 미혹과 유혹에서 벗어날 수 있는 그러한 그리스도의 말씀의 능력이 우리 가운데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결국은 진리의 빛 가운데 우리의 삶이 드러날 때 우리 가운데에 영향력을 주고자 했던 거짓 메시지들이 그 의미를 잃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가 예수를 믿음으로 그 안에서 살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세상의 문제와 어려움으로 또 좌절이 몰려온다 할지라도, 거짓 메시지를 통해서 우리 유혹하는 메시지가 있는다 할지라도 혼란스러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오늘 여러분들처럼 주 앞에 나와서 그것을 들고 주께 고백하고 씨름하고 간구하고 기도할 때에 우리를 구원하시고 이기신 그 주님이 모든 인간의 삶의 문제에 깊이 관여하시고 우리에게 피할 길을 주시고 거짓을 무너뜨리고 온전한 진리 가운데에 우리를 인도하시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입니다. 6절의 말씀을 제가 잠깐 읽어보겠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속하였으니 하나님을 아는 자는 우리의 말을 듣고 라고 말합니다. 우리는 소속된 사회, 공동체의 말을 들어야 됩니다. 우리나라에 살아간다면 우리나라의 법을 따라야 되는 것이고 외국에서는 외국의 법을 따릅니다. 듣지 않으려면 그것을 떠나면 됩니다. 세상에 속한 사람들은 세상의 말을 듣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 속한 사람은 누구의 말을 들을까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의 법, 하나님의 말씀에 우리의 삶을 온전히 굳건하게 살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하나님께 속한 자들이 누릴 수 있는 권리이고 또 우리가 따라야만 의무입니다. 여러분, 여기서 듣는다는 것은 단순히 아, 좋은 말씀을 들었다, 아, 은혜를 받았다, 뭐 목사님 말씀이 참 좋았다, 이런 들음을 얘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여기서 말하는 듣는다는 것은 말씀을 경청하고 심사숙고하여 듣고 내 마음에, 내 삶에, 내 가치관과 비교하여 듣고 그 말씀이 내 마음판에 새겨지도록 계속해서 읊조리고 또 그 말씀을 따라 살기 위하여서 내가 살아가는 삶의 모든 자리 가운데에서 애쓰는 것을 말합니다. 내 생각, 내 뜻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위하여서 마음을 다하고 힘을 다하고 뜻을 다하는 그것을 말합니다. 그래서 내 삶의 모습과 살아감 속에 그 하나님의 말씀하신 것들과 하나님의 역사하시는 진리가 내 삶의 모양 가운데에 하나하나씩 드러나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러므로 이것은 적극적인 경청인 것이고 우리가 하나님에 대하여 순종하는 것이고 내가 하나님 앞에서 내 삶을 변화시키고 하나님과 더욱더 가까워지기에 애쓰는 그 들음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 말씀 앞에서 경청하고 나를 비워 순종하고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날마다 날마다 새로워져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살아갈 때 우리는 우리가 하나님께 대하여 세상을 이긴 자임을 인식하게 되고 또 세상의 미혹과 유혹에 대해서 분별할 수 있게 되고 진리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 힘있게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이 새벽에 기도하려고 여러분 오신 줄 믿습니다. 그래서 기도할 때에 다시 한번 내가 지금 어느 곳에 서 있는가, 나는 지금 하나님의 편에 서 있는가, 세상의 편에 서 있는가 다시 한번 생각해보고 묵상해보고 내가 온전히 하나님께 속하였는지를 점검해보고 혹시 한 발이라도 조금 떨어져 있는 것 같다면 다시 한번 믿음으로 고백하면서 하나님, 내가 하나님께 속한 삶을 오늘 하루 종일 매 순간 매 호흡 가운데 살게 해달라고 고백하시면서 또 내가 그렇게 살려고 애쓸 때에 나를 혼란스럽게 하고 나의 마음에 숨겨진 죄된 모습들이 세상의 가치와 세상의 능력을 따라서 살고자 하려고 할 때에 나를 지켜주시고 이길 수 있는 힘을 주시고 분별할 수 있는 지혜를 달라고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그 기도한 대로 오늘 살아갈 때에 온갖 메시지들이 난무한 이 혼란스러운 시대 속에서 진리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마음을 지키시고 생각을 지키시고 삶을 온전히 하나님 나라의 소망 가운데 이끄실 줄을 믿음으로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이러한 믿음의 결단으로 살아갈 때에 하나님의 풍성한 인도하심과 승리하신 그리스도의 놀라운 능력이 여러분 삶 가운데 풍성히 나타나 오늘도 주님과 함께하는 날이 되시기를 기도하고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이 시간 이 새벽에 모여서 주 앞에 간구하고 부르짖는 것은 우리의 삶이 온전히 주 앞에 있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이 이 혼란스러운 세상의 수많은 메시지들 속에 흔들리는 삶이 아니라 그럼에도 불구하고 진리이신 그리스도 앞에 깊이 온전히 뿌리내려서 주님만을 바라보고 주님의 말씀을 창념하여 우리의 삶 가운데에 고백하며 우리의 삶을 살아가는 매 순간에서 그 말씀이 하나하나 나타날 수 있도록 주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지혜가 부족합니다. 분별할 수 있는 지혜를 주시고 힘이 부족할 때에 하나님의 능력이 함께하여 주셔서 우리가 세상 가운데에 세상의 거대한 흐름 속에서 우리의 존재가 나약해지지 않고 연약해지지 않고 오로지 주님을 바라보며 하나님 나라를 소망하며 믿음으로 살게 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 여러 가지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기도하기 위하여 나온 귀한 성도들이 있습니다. 이들 부르짖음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고 주께서 함께 하실 때에 주께서 응답하시고 인도하시는 역사를 경험케 하여 주시옵소서. 병중에 있는 성도들이 있습니다. 지금도 개인의 문제, 사업의 문제, 여러 가지 마음의 문제로 고통받고 있는 성도들이 있습니다. 주께서 그들 가운데에 하나하나 함께하여 주시고 치유의 손길을 내밀어 주셔서 그들이 하나님 안에서 온전한 쉼과 평안과 회복을 누리고 하나님께서 인도하심 따라 나아갈 때에 형통케 하는 역사를 경험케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의 교회로 살아갈 때에 하나님의 교회로서 주의 복음을 위하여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온전히 살아낼 수 있는 삶이 될 수 있도록 주께서 인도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오늘도 주님께서 행하신 일들로 인하여 감사하며 고백하며 찬양하는 삶이 되도록 주께서 함께하여 주옵소서. 이렇게 인도하실 주님을 높여드리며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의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